안구 추적 장치가 없어요. 저희가 눈을 이렇게 도킹시키듯이 접촉을 시켜서 눈을 고정하게 됩니다. 안구 추적 장치가 없다는 것이 스마일의 단점이 될 수는 없다는 얘기죠. 풀린 분과 풀리지 않은 분의 수술 후 결과가 전혀 차이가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나이키의 TMI 진료실 유익희 원장입니다. 요새 스마일 수술을 하고 싶다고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병원 비앤빛에서도 전체 수술 중에 한 60에서 70% 정도가 스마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2022년 현재의 우리나라 시력교정 수술의 대세는 누가 뭐라고 해도 스마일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막상 스마일을 하고자 내원하신 분들이거나 스마일이 아닌 라식이나 라섹을 하고자 오시는 분들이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중에 대표적인 세 가지 정도를 발췌를 해가지고요, 스마일에 관한 오해와 진실이라는 짧은 코너를 하나 마련해 봤습니다. 오늘의 질문 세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스마일이 진짜 걱정할 만한 것인가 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전부 다 흔하게 들을 수 있는 질문이지만요, 기존의 라섹을 한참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을 하시다가 스마일을 검색을 하다 보면 제일 먼저 염려되는 포인트가, 스마일이라고 하는 수술은 안구 추적 장치가 없는데 제대로 수술이 잘 이루어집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근데 이건 맞습니다. 안구 추적 장치가 없어요. 없는 데에는 이유가 있거든요. 스마일을 하는 펨토초 레이저라고 하는 이 레이저는 공기를 통해서는 레이저가 눈에 전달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긴 각막에 부착을 할 수 있는 장비가 레이저 끝에 붙어 있고요. 저희가 눈을 이렇게 도킹시키듯이 접촉을 시켜서 눈을 고정하게 됩니다. 고정을 할 때 환자가 보는 중심점과 이 고정장치의 중심을 잘 alignment 시켜주는 것이 실은 그 의사의 노하우이긴 합니다. 그 이후에는 고정장치가 일정한 압력으로 눈을 잡고 있기 때문에 눈이 오히려 움직일 가능성이 적어지는 거죠. 거의 없다고 표현해 드리는 게 맞아요. 반대로 우리가 라섹을 할 때 사용하는 엑시머 레이저는 기본적으로 공중에서 레이저가 발사돼서 공기를 투과해서 각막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눈은 아주 엄밀하게 보면 가만히 있을 수 있는 구조는 아닙니다. 아주 미세하지만 지속적인 움직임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7차원적으로 움직입니다. 좌우 상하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위아래로도 움직이는, 그래서 토탈로 치면 7개의 방향으로 눈이 움직입니다. 레이저에 안구 추적 장치가 있다 하더라도 안구 추적 장치는 0.000001초 단위로 아주 세밀하게 눈을 쫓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눈이 움직이는 것과 레이저가 쫓아가는 데에는 지연 시간이 발생하는데 이걸 저희가 latency라고 하고요. 이 지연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계속 레이저들이 안구 추적 장치의 기술을 개발하고는 있지만 그것이 고정되어 있는 형태보다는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엑시머 레이저의 수술이 나쁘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분이 초록색 불을 잘 보고 계시면 아무 문제 없이 수술은 잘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안구 추적 장치가 없다는 것이 스마일의 단점이 될 수는 없다는 얘기죠. 안구는 장치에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구 추적 장치가 필요 없는 것이 펨토초 레이저의 특성이고, 공기를 투과해서 가야만 하는 엑시머 레이저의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안구 추적 장치가 작동이 되어야 한다라는 이 두 가지 레이저의 특성을 이해하신다면 안구 추적 장치 여부가 수술 결과에 그렇게 중요한 부분이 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스마일은 그러면 안구 고정장치, 안구 추적 장치는 없고 안구 고정장치가 있는데 이게 수술하다가 도중에 풀리면 수술이 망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이죠. 이것도 굉장히 예리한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많은 분들의 염려와는 다르게 안구를 고정하는 장치의 이탈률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저희 병원의 내부 통계를 보면 고정장치의 이탈률은 0.4% 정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0.4%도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가 안구장치가 이탈을 했을 때, 안구 고정장치가 이탈을 했을 때 과연 수술 결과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느냐, 2022년에 짜이스 회사와 같이 협업을 해서 논문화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전체 수술자 중에 0.4%의 고정장치 이탈률 환자들을 저희가 다 모아서 풀리지 않았을 때와 풀렸을 때를 비교했던 논문인데요. 정말 놀랍게도 풀린 분과 풀리지 않은 분의 수술 후 결과가 전혀 차이가 없었습니다. 중간에 고정장치가 설령 풀린다 하더라도 저희가 원래 계획됐던 수술 설계 그대로 다시 처음부터 수술을 시작하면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아주 무난하고 완벽하게 수술이 진행되는 것을 통계적으로 논문화해서 확인을 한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령 내가 중간에 너무 긴장을 하고 힘을 줘서 고정장치가 이탈한다 하더라도 다시 처음부터 레이저를 사용해서 수술을 아주 깨끗하게 잘 마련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마 근심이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계속해서 안구 고정장치에 대한 얘기들이 좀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제 안구를 고정하다 보니까 일정한 압력이 눈에 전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안구 고정장치 때문에 눈에 압력이 전달되면 위험하지 않습니까? 라는 이제 질문을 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질문은 실은 이제 공부를 진짜 많이 하신 분들이 할 수 있는 질문인데, 눈의 압력이 중요한 건 결국 눈의 압력 때문에 시신경이 망가지는 병을 저희가 녹내장이라고 하니까요. 아주 강한 압력으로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압력을 전달했을 때 혹시 시신경이 망가져서 녹내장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생각보다 염려할 것이 전혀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논문, 2020년에 있는 이 논문, 프랑스에 있는 연구진이 작성한 논문인데요. 수술 전후에 시신경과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건강 지표들을 실제 스마일 수술을 하고 난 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추적했던 거예요. 물론 여기는 녹내장 환자가 포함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일반 그냥 건강한 눈을 가지고 있는 분이 스마일 수술을 받았을 때 과연 3개월 후에 시신경과 관련돼 있는 건강 지표들이 바뀌는 게 있느냐? 전혀 바뀐 게 없다. 그러니 눈을 고정하는 것 역시 시신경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런 논문이 있었고요. 또 하나 굉장히 흥미로운 논문이 있어서 제가 같이 좀 발췌를 해봤는데요. 이건 우리가 가장 안과 영역에서 좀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미국 안과 저널지입니다. 이 미국 안과 저널지에 녹내장이 없는 분과 녹내장이 있는 분이 펨토초 레이저로 안구 고정 장치를 이용해서 수술을 한 후에 녹내장과 관련돼 있는 지표들의 변화가 과연 있었는지, 건강한 사람들은 그동안 우리가 변화가 없다라는 것을 너무 많은 케이스들에서 봐왔는데 실제로 녹내장이 의심스럽거나 녹내장이 진짜 있었던 분들도 과연 그럴까? 이 논문의 결과를 보시면 녹내장이 설령 있는 분이라 하더라도 고정장치를 통해서 짧은 시간에 압력을 전달하는 것이 이분들의 녹내장 지표에는 전혀 악영향을 주지 않았고 정상군과 마찬가지로 고정장치로 인한 영향은 전혀 없었다라는 것이 이 논문의 핵심 결론입니다. 짧은 시간 안에 전달되는 압력이 여러분들의 눈을 망가뜨린다라는 것은 너무 염려가 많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더군다나 이제 저희가 스마일 수술에 사용하는 비주맥스 장비는 현재 사용할 수 있는 그 어떤 펨토초 레이저 중에서도 가장 적은 압력으로 눈을 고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큼은 여러분이 염려하지 않으시고 스마일 수술을 결정하셔도 무난하리라 이런 생각을 하면서요. 오늘 고정장치하고 추적장치에 관한 스마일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제가 좀 짧게 설명을 드렸고, 이런 부분 때문에 스마일을 주저하신다? 그건 제가 볼 때 너무 큰 기우라고 생각을 하고 좀 더 자신 있게 본인한테 맞는 수술이라면 이 수술을 선택해서 광명을 찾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닥터나이키의 TMI 진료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